안녕하세요. 이번 저널 미팅 발표를 맡은 학부연구생 심규태입니다. 이번에 발표할 논문의 제목은 Multiple Electrocardiogram Generator with Single-Lead Electrocardiogram입니다. 현재 귀 뒤 신호에서 이씨지를 추출하는 연구를 진행 중이기 때문에 lead one 신호만으로 십이 lead 이씨지를 생성할 수 있다는 점이 흥미로워 이 논문을 준비했습니다. 이 논문은 Computer Methods and Programs in Biomedicine에 기재된 논문으로 impact factor는 칠 점 영이며 Computer Science, Theory and Methods 그리고 Interdisciplinary Applications의 큐원에 해당합니다. 목차입니다. Method, GAN architecture, Evaluation, Result 및 Discussion입니다. 데이터는 십이 lead로 측정된 데이터를 사용하였고 그림과 같이 양쪽 손목, 왼쪽 발목, 그리고 흉부에 여섯 개, 총 아홉 개의 전극을 부착했다고 합니다. Sampling rate는 오백 헤르츠이고 십 초의 데이터를 이 점 오 초씩 네 개로 분할했습니다. 사용한 dataset입니다. 이만 개의 레코드가 있는 피티비엘 데이터와 약 만 개의 레코드의 China 데이터를 사용했습니다. 실험은 총 세 종류로 실험 일은 training set으로 China 데이터를, 실험 이는 PTB 데이터를, 그리고 실험 삼은 두 데이터를 모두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실험 삼에서 test set은 이천 레코드를 사용했습니다. 전체적인 과정을 나타낸 그림입니다. Lead one 신호만을 이용하여 GAN으로 나머지 십이 lead 이씨지를 생성하고 에프디 스코어와 엠에스이로 성능을 평가합니다. 성능 평가 방법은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GAN에 대한 설명입니다. GAN은 generator와 discriminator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Generator는 lead one 신호만을 입력받고 나머지 lead를 생성합니다. 본 연구의 generator는 왼쪽 그림과 같이 U-Net 기반의 인코더와 디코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코더는 일곱 개의 convolution layer로 구성되어 있으며 첫 번째 layer를 제외한 모든 layer에서 batch normalization과 Leaky ReLU가 사용되었습니다. 디코더는 일곱 개의 up convolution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마지막 layer에 Leaky ReLU가 사용되었습니다.
Discriminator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batch normalization과 Leaky ReLU가 포함된 다섯 개의 convolution layer로 이루어져 있으며 마지막 layer 이후 convolution layer로 일 차원 출력을 mapping한 뒤 sigmoid 함수를 추가합니다. Learning rate는 각각 generator에서는 영 점 영영영오 그리고 discriminator에서는 영 점 영영영일입니다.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측정된 lead one 신호와 reference 신호로 lead one을 제외한 십이 lead 신호를 생성하고 에프디 스코어와 엠에스이로 실제 신호와의 유사성을 확인합니다. 다음은 성능 평가 방법입니다. 본 논문에서는 mean square error와 Fréchet distance를 지표로 사용했습니다. 엠에스이는 다음 식과 같이 계산되었으며 X는 실제 신호, Y는 생성된 신호입니다. Fréchet distance는 다음 식으로 계산되었다고 하는데 처음 접한 지표라서 따로 알고리즘을 검색해 보았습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이해가 편하실 텐데 그 그래프 A의 각 time point에서 거리가 최소가 되도록 그래프 B의 점을 찍어 거리를 구한 뒤 그 중에서 최대의 거리를 Fréchet distance로 정의합니다. 그러나 논문에서의 식은 이와 반대로 max와 min이 이제 반대로 쓰여 있어서 바꿔서 사용해도 결과에 큰 차이가 없는지 실제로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왼쪽은 각 점에서의 최소 거리를 구한 뒤 그중 최대를, 즉 Fréchet distance를 빨간색으로 나타낸 결과이고 오른쪽은 반대로 최대 거리를 구한 뒤 그중 최소를 빨간색으로 나타낸 결과입니다. 왼쪽은 이전에 보여드린 그림과 같이 Fréchet distance가 구해졌지만 오른쪽은 아무래도 최대 거리들 중에서 최소값을 찾는 것이다 보니 가운데를 중심으로 왼쪽 점들은 모두 데이터의 끝점과 연결되고 오른쪽 점들은 데이터의 시작점에 연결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왼쪽에서의 Fréchet 거리가 오른쪽에서의 거리보다는 값이 작았습니다. 논문에서는 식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이 없었기 때문에 기재 과정에서 이제 오류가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결과입니다. 빨간색으로 표시한 데이터는 십 초의 lead one 신호이고 그 위의 그래프는 십이 lead 신호를 각각 이 점 오 초씩 나타낸 결과입니다. 결과가 가장 좋았던 신호를 왼쪽에, 가장 나빴던 신호를 오른쪽에 나타냈습니다.
다음은 평균 FD score 및 MSE 결과입니다. 두 지표 모두 값이 작을수록 유사한 신호가 생성됨을 나타냅니다. 세 번의 실험 모두 이제 흉부의 여섯 개의 전극에 붙인 브이원부터 브이식스의 유사도가 나머지 lead보다 더 낮음을 보였으며, 그리고 실험 삼, 즉 PTB 데이터와 China 데이터를 이용한 경우에 평균 유사도가 더 높았습니다. 진하게 표시된 부분에 대한 설명이 없어 이 점은 아쉬웠습니다. Discussion입니다. Lead one 신호만으로 십이 lead 신호를 생성할 수 있다는 것이 인상 깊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아쉬웠던 점으로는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의 값을 가지는 correlation과 달리 Fréchet distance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나타내기 때문에 신호의 스케일이나 모양에 따라 값이 바뀌는 등 정확히 얼마나 유사한지를 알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다른 논문들에서도 특히 ECG 신호의 유사성을 확인하는 지표로 Fréchet distance를 이용하기 때문에 좀 더 공부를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저널 미팅 발표를 맡은 심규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